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주말을 앞두고 지상파는 물론 유튜브 웹 예능에서 임영웅 관련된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KBS 드라마에서는 임영웅의 시그니처 인사인 건행이 등장하는가 하면 웹 예능에서는 임영웅의 알고리즘으로 가득한 팬분을 만나서 인터뷰하는 모습이 담겨 궁금증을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여러 언론사에서도 주말을 앞두고 다양한 임영웅 영화 관련 기사들을 전했는데, 임영웅 영화 100억 매출과 관련된 내용을 포함해 특히 주위에 어려우신 분들과 함께하는 영화 관람 소식도 전해져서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드라마에서 전해진 건행 소식과 웹 예능 히어로의 알고리즘 소식 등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기록 소식입니다. 임영웅은 10월 18일부터 10월 24일까지 집계된 10월 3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1위에 올랐는데요. 이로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187주 연속 1위를 기록하게 되었네요. 실제로 차트를 자세히 보면 임영웅은 총 38만 3,883표를 얻어 1위를 차지했는데요. 2위는 이찬원, 3위는 영탁님이 차지했습니다. 한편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임영웅은 가장 많은 37,524개를 받았는데 정말 강력한 힘을 제대로 보여주며 놀라운 아이돌 차트 존재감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스타 왕중왕 투표에서도 무려 120주 연속 기록을 세우며 1위에 올랐는데요. 이번 투표는 10월 18일부터 25일까지 진행됐는데 총 14만 9,605표를 얻어 1위에 등극했습니다. 임영웅에 이어서 2위는 영탁, 3위는 이찬원님이 차지했네요. 스타 랭킹은 팬들이 직접 자신의 최애 스타에 투표해서 순위를 결정하는 랭킹 투표로 투표 결과 순위에 따라 스타에게 다양한 특전이 제공되는데요. 임영웅은 전광판 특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기부 소식입니다. 임영웅 팬클럽 영시대 서울 2구역방은 10월 24일 문화 나눔의 날을 맞아 서울 용산 CGV에서 사랑의 열매와 용산 구립 효창 종합사회복지관 관계자들이 참여한 가운데 I am Hero the Stadium 영화를 관람했습니다. 영시대 서울 2구역은 이날 행사에 참여한 어르신들이 서울 2구역에서 준비한 핀 버튼, 물티슈, 슬로건 등을 받으며 오늘 임영웅 영화를 보게 해주어서 정말 고맙다면서 기쁨을 감추지 못하셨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지난 8월에 개봉한 임영웅 I am Hero the Stadium은 10만 영웅시대와 함께 상한벌을 정복한 임영웅의 2024년 5월 서울 월드컵 경기장 공연 실황과 비하인드를 담은 스타디움 입성기 영화인데요. 현재 누적 관객 수 35만 명을 돌파하고 역대 공연 실황 영화 누적 스코어 1위를 달성했는데, 특히 100억 누적 매출액 돌파를 앞두고 있어서 이번 관람 행사가 더욱더 의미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영웅시대 서울 2구역은 지난 2021년부터 사랑의 열매와 연을 맺고 어르신 인공관절 수술비, 한부모 자녀 가정 지원, 튀르키예 시리아 지진 피해 지원, 홈리스 월드컵 지원, 적십자 지원, 그리고 고 김영희 농구선수 등을 위해서 총 5,884만 3,800원을 기부하기도 했는데요. 이에 서울 2구역방은 용산구 이웃들을 위한 문화 나눔을 지원할 수 있어서 기쁘다면서 모범적인 팬덤 기부 활동을 통해 가수 임영웅과 영웅시대의 선한 영향력을 널리 전파하는 데 힘을 보태고 싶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한편 서울 사랑의 열매 측은 지속적인 나눔을 실천하며 아름다운 팬덤 문화의 상징이 된 영웅시대가 또 한 번 나눔을 통해서 착한 팬클럽 이름에 걸맞는 활동을 실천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드라마 건행 소식입니다. KBS 수목 드라마 개소리에 반가운 장면이 나왔는데요. 등장인물이 임영님의 건행을 외치는 모습이었죠. 실제로 개소리는 KBS ETV에서 방송되는 드라마로 원로 배우 이순재님을 비롯해 임채무님 등 시니어 탤런트분들이 출연하는 방송인데요. 내용은 강아지가 하는 말을 알아듣는 원로 배우 이순재님이 수상한 사건들을 해결하는 과정을 다룬 미스테리 코미디물입니다. 이날 임영님의 건행 인사는 매점 주인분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에 장례식장에 방문하는 모습에서 등장했는데요. 이날 지인들은 돌아가면서 매점 주인과 함께했던 소중한 추억들을 공개했는데, 김용건님은 나에게는 은인이나 다름없다면서 무명 시절에서 벗어나게 해준 운명 같은 작품 출연이 매점 주인의 추천으로 성사됐다는 사연을 털어놓았고, 매너리즘에 빠졌던 예수정 작가님은 초창기에 매점 김밥으로 위로를 얻었던 추억을 떠올렸는데, 당시 식사를 할 때 수박으로 장난치던 매점 주인의 눈 밑에 씨가 붙은 것을 보고 아이디어를 얻어서 대표작인 아내의 유학을 완성했고, 이에 임채무님은 마이클 잭슨도 있다면서 문워크 댄스가 매점 주인 덕분에 나타날 수 있었다고 고집했는데, 이날 영상 화면에 매점 주인이 지인들에게 인사를 나눌 때 마지막 멘트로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면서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라고 건행을 외치는 장면이 특별했습니다. 마이클 잭슨부터 여러 스타들의 이야기 속에서 임영님의 건행이 나오는 모습이 아주 특별했네요. 다음 뉴스는 웹 예능 관련 소식입니다. SK 브로드밴드의 유튜브 예능에서 임영님 이름이 언급되었는데요. 방송과 유튜브, 라디오 DJ 등 다방면에서 활약 중인 코미디언 박세미님이 웹 예능 알고리즘의 단독 MC이자 호스트로 캐스팅되었는데, 오는 10월 28일부터 매주 월요일 저녁 6시 30분에 공개되는 방송을 통해서 알고리즘을 파헤치기에 나선다고 전했습니다. 알고리즘은 매회 특정 집단의 유튜브 알고리즘을 샅샅이 찾아보는 알고리즘 침투 프로젝트로 호스트인 박세미님이 매회 직접 길거리 인터뷰를 시도해서 다양한 시민들의 알고리즘을 직접 들여다보면서 웃음과 정보를 동시에 선사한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박세미님은 중장년층 어머니들의 인터뷰를 이어가면서 휴대전화 유튜브를 보며 어머님의 알고리즘은 임영웅이라고 하더니 임영웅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담아주었죠. 휴대폰 추천 영상을 보면 그동안 얼마나 임영웅 영화를 많이 보게 되었는지 알고리즘으로 알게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러면서 재미와 공감으로 대한민국 유튜브 알고리즘을 점령한 코미디언 박세미가 다양한 집단의 알고리즘에 직접 침투하면서 발품을 파는 길거리 인터뷰를 통해 생생한 알고리즘의 세계를 보여드리겠다고 전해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안방 VOD 소식입니다. 임영웅의 스타디움 입성기를 그린 I am Hero the Stadium이 24일 IPTV 및 VOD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요. 극장을 넘어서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플랫폼을 이용해 마음껏 임영웅 영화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임영웅 영화는 IPTV와 케이블 TV를 비롯해 네이버 시리즈 온, 웨이브와 왓챠, 애플TV 등 OTT 플랫폼 등을 통해서 서비스를 시작했는데요. 현재 극장에서도 상영 중인 만큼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방식을 택해 작품을 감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 I am Hero the Stadium은 공연 현장의 뜨거운 열기와 생생함을 고스란히 옮겼다는 평가를 받는데 1년 동안 의기투합한 제작진들의 비하인드와 인터뷰도 담겨 있어서 콘서트 현장을 방문한 팬들뿐만 아니라 아쉽게 티켓을 구하지 못해서 공연에 참여할 수 없었던 팬들까지 극장으로 불러 모으고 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앞으로 임영웅 영화가 100억 매출을 달성하고 안방극장에서 편안히 영화를 보면 좋겠다는 생각 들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영화 관련 소식입니다. 한 언론 매체에서는 극장도 영웅시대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해 주었는데요. 시리즈로 임영웅의 I am Hero the Stadium을 다각도로 분석해 주었습니다. 먼저 극장은 왜 공연 실황 영화를 팬들이 애정을 할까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하면서 이는 팬데믹 기간 대안책에서 시작을 했는데 팬덤을 겨냥한 팬덤향 콘텐츠로 정의가 되며 이제는 트렌드가 되었다고 분석해 주었습니다. 실제로 기사에 따르면 최근 몇 년 동안 두터운 팬덤을 지닌 국내의 유명 가수의 콘서트 실황을 담은 영화가 극장에서 개봉해 관객들을 만나는 경우가 많아졌는데, 특히 올해는 공연 실황 영화의 분기점이라고 불러도 좋을 만큼 그 팬수가 확대됐고 성과 역시 눈부셨다고 전했네요. 특히 여러 편의 공연 실황 영화 가운데 임영웅의 I am Hero the Stadium은 그동안 BTS의 Love Yourself in Seoul이 가지고 있던 누적 관객 수 1위 기록을 깨고 역대 공연 실황 영화 1위에 올랐다며 특히 공연 실황 영화로서는 처음으로 100억 원 매출을 눈앞에 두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공연 실황 영화는 돌파구에서 하나의 축으로 성장을 했으며 팬데믹과 K-팝을 타고 성장했다고 전했네요. 특히 코로나를 거치면서 편수가 늘어났으며 멀티플렉스 극장들은 아이맥스는 물론 4DX, 스크린X 등 특수 상영관을 운영하면서 공연에 참여하지 못했던 대리만족을 하게 되었다며 이와 동시에 K-팝의 성장과 맞물려 오리지널 콘텐츠가 글로벌로 확산하는 기회가 되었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시작은 극장의 대체제 역할이었다면 이제는 하나의 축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전해주었는데요. 특히 지난해에는 임영웅, 아이유, BTS 등 이른바 국민가수 반열에 오른 가수들의 콘서트 실황이 스크린을 통해서 선보였고, 해당 영화들은 모두 그해 한국 영화 흥행 50위권 안에 이름을 올렸는데, 특히 임영님의 I am Hero The Final은 최종 25만 702명의 관객을 불러 모아서 32위에 올랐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팬덤을 겨냥한 팬덤향 콘텐츠가 확대되는 이유를 설명했는데, 공연 실황 영화와 일반 영화의 가장 큰 차이점을 꼽자면 팬덤을 중심으로 움직인다는 점이라면서 공연장에서 보는 공연과 스크린을 통해서 보는 공연의 가치를 다르게 느끼는 팬덤은 오프라인 공연을 통해서 다시 영화관에 가서 관람을 하게 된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공연 실황물은 틈새 시장이지만 명확한 타겟이 있다며 두터운 팬덤을 겨냥하다 보니 업계에서는 팬덤향 콘텐츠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다면서 N차 관람도 일반 영화에 비해서 높고 적극적으로 소비하는 관객들이 많아서 극장 입장에서도 효자 콘텐츠일 수밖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CGV 집계에 따르면 임영웅 I am Hero The Stadium을 두 번 이상 관람한 N차 관람 비율은 전체 관객의 17.3% 비중에 달한다며 일반 영화의 N차 관람 비율이 10%가 채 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팬덤의 남다른 충성도를 확인할 수 있다고 분석했네요. 한편 공연 실황 영화는 라이브 공연의 생생한 열기와 감동을 전달할 수 있는 대형 스크린과 음향 효과가 중요한 상영 요소로 꼽히는데 아이맥스, 4DX, 스크린X 등 특수 상영관에 다수 편성되었다며 관람 요금이 일반 티켓보다 높아 매출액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공연 실황 영화의 특성상 관객들이 최대치의 경험과 만족을 얻으려고 하면서 아무래도 특수 상영관에서 영화를 관람하는 경우가 다수라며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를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영화를 보는 것도 관객들의 또 다른 관람 포인트가 아닐까 한다며 공연 영화의 인기를 분석해 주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